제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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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 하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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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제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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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 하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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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제철 만난 하이봐 쉐프. 제철 만난 하이봐 쉐프.
야, 지나가!
어, 어, 왜?
지나가! 어, 형님.
왜? 어.
요, 뭐, 뭐 만드시는 거예요?
뭐? 아, 이거?
네.
아이고, 참, 뭐, 내가 좀 아는 저 동생이 있는데, 내가 기가 막혀가지고, 어? 이거 미친 짓 한대. 예? 그 계란말이를 막 대형으로 한다고 하는데, 그 이게 뒤집개가 없잖아.
네. 그쵸.
그 뒤집개가 없으니까 내가 뒤집개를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내가 기술자인데. 하이바 셰프인가 뭔가 하는 애인데, 아, 나 진짜 골치 아픈 애야.
얼마나 큰 건데? 어.
아, 이 주변에는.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어? 주변에는 이제 골치 아픈 애인데, 아, 그래도 참, 응? 동생이 한다는데 어떻게 해줘야지. 한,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이렇게 크게 막, 어?
예.
천이백 정도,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예.
응? 아니, 솔직히 이런 걸 가지고는 안 되잖아. 이거 가지고 어떻게 뒤집어?
아, 그죠. 네.
일 미터 이십을. 아이고, 씨. 후배가 저 진짜 뭐든지 대형으로 하려고 통돼지 튀김이 없는 줄 알아.
네.
어? 그래, 통돼지 튀김도 이거 내가 제작해가지고 만들어서 그다가 하, 기름을 열다섯 통을 붓는 놈이 어디 있어 세상에.
그쵸. 미쳤지.
에? 그게, 그, 그게 열다섯 통을 부어가지고 그걸 갖다 통돼지를 갖다 튀기고 앉아있는 거야. 이야.
예.
근데 맛은 기가 막히지.
네.
죽이주더만. 이야, 나 그거 처음 봤어.
좀.
치면, 치면 안 되니까. 야. 소. 오, 예. 음. 한번 놓쳐요, 그냥.
만원판
어.
사십일 판. 밤에 뒷길 조심해, 하이봐. <laughs> 이렇게 많은 계란말이를 한다고?
응.
어디다?
그러니까
하, 진짜 별짓을 다 하는구만. 구독자 안 오르니까 별짓을 다 해. <laughs> 아니, 이 무모한 걸 왜 하냐고. 못 산다.
일 년 돼가는데 구독자 천이백 명이라고.
아, 진짜. 아, 일단 여러분, 이거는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도전이에요. 네, 여러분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실패를 할지 안 할지, 성공을 할지 안 할지.
계란을 깨는 거 한 명. 야채를 다듬고 쓰는 거 한 명.
아, 싫어. 이런 건 하고 날 불러.
나눠서 하자. 어차피 우리 둘이야.
돈도 안 주잖아. 나 그냥 오는 거잖아.
너 진짜 이 없다고.
나 열정페이인데 진짜 이거까지 다 시키냐? 양아치야 진짜. 내가 이런 말 안 하려고 해.
아, 일단 가위바위보 해.
그래.
내 남자는 주먹 아니야. 가져가.
알았어. 솔직하게 내.
오케이.
알겠어. 가위바위보.
주먹!
주먹 뭐 하는 건데?
지금 계란 까야지.
아, 주먹 가, 계란 깐대.
아니요.
주먹 계란 깐다며?
지면, 지면.
아, 뭔 말이야. 왜 말 바꿔?
나 야채 할 거야. 뭔 소리야. 아니, 아니야. 계란 까.
<laughs> 아, 진짜.
나 야채야. 저는 야채를 씻어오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하다. 나 안 온다, 이제 진짜. 나 진심이야.
아는
감독님. 너, 너 진짜 이거 진심 나 혼자 아니야? <laughs> 이거 실화야? <laughs> 이거 몰카 아니지? <laughs> 응. 엄마? 한 번만 도와달라는 줄 알고 왔는데 내가 지금 잘못 낚인 것 같아. <laughs> 나 진짜 이렇게 어? 내가 이렇게 계란이나 까고 있고 <laughs> 내가 진짜.
빨리 해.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야.
내가 볼 때 이 그 콩밥매는 아낙네를 노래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응? 응? 세상에 계란 까는데 보니까 폼이 자세가 틀렸어, 자세가. 어?
응? 오, 대박.
자세가.
마스터.
왜 도와줘?
아이,
가위바위보 난 줘가지고.
<laughs> 오예.
아직 멀었어. 가위바위보 할 시간 아직 멀었어.
지원군들. 그러니까 이거는 혼자 진짜 까. 내가 진짜 아까 가위바위보에서 정말 많은 닭이.
제가 갑니다.
진짜.
절대 전화 오면 받지 말고.
어, 나 안 하려고 이제. 차단할 거야.
들어간 거야?
아니, 오빠. 그래, 기쁜 마음으로, 그지?
그렇지. 그래.
알았어.
응.
와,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어차피 도와줄 거면 그냥 해. 아,
와, 진짜. 알겠어.
응. 이거 뭐, 이걸 두껍게 치르면 안 돼.
뭐, 그럼 뭐야.
잘 안 익잖아.
그래?
응.
이렇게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근데 칼이 안 들어.
미안해, 칼 안 갈았어.
칼이 그렇게 드는 칼이 아니야.
응. 또 해야지. 근데 이게
와, 되게 곱다, 색깔이. 확실히 당근이 들어가니까 색깔이 고와졌어요. 와, 씨, 눈, 분노에 지금 칼질을 했어. 아, 진짜. 오! 행복해?
어. 왜 갑자기 그걸 물어봐?
아니, 갑자기 궁금했어. 이게 뭘 하면 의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재밌잖아. 나 사실 이게 태어나 처음인데,
재밌어?
응? 재밌을 것 같아.
재밌어? 그래, 그럼 됐지.
그 후추 좀 넣어, 후추 좀 넣어. 후추, 후추하고.
다 넣어요?
어, 글쎄.
좀만 넣을게요. 쭉. 얼마큼 넣을까요?
반 정도 넣어야겠다.
그럼 너무 짜요.
이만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넣었으면 좋겠어, 내 생각에.
됐어요.
오케이.
왜냐면 계란말이는 안 짜도 맛있으니까 너무 짜면 안 돼요.
응.
여기 마을 사람들 다 불러도 될 것 같아요. 마을 사람들 우리 부르자.
이거 해림씨 잘 깐 거야, 이거?
<laughs> 그거 오빠 주려고 내가 넣은 거잖아.
응. 진짜?
어떻게 딱 봤냐?
한번 해봐. 어, 재밌네, 이거.
난 재미없을 것 같은데? 진짜 이게 재밌다고. 씨. 진짜.
뭔 얘기하는 거야?
나 이거 시골에서 떡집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떡 쓸 때. <laughs> 진짜 대박 사건.
자, 이거 이 뚜껑을 싹 이렇게 돌려줘요.
알았어.
잘 퍼지게.
와.
와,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궁금해졌어. 이게 진짜 될까? 이게 진짜 미친 짓 같긴 한데 궁금하네. 시작해요?
이거 될려나 모르겠다.
넣어봐요, 우리 일단. 이미 시작한 거.
계란 좀 깨줘요.
네. 톡톡. 와, 여러분. 뭔가 되는 분위기입니다. 오, 비주얼은 좋은데요? 여기는 불이 되는데 저쪽이 꺼진 것 같아요.
빨리 켜져 있어.
켜져 있어요? 그럼 됐어요. 여기 불 있어요, 지금. 와, 이 무모한 도전. 아, 근데 냄새는 계란말이 냄새나.
<laughs> 네, 냄새는 진짜 좋네요.
어, 냄새나. 어, 냄새는 계란말이 냄새야.
예.
신기해.
음, 냄새는 아주 좋아. 이, 최대표.
응?
응, 밸런스가 안 맞아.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다 숯을 해서 숯을 갖다 확 갖다 넣어야 되겠다.
수술로서 그 이쪽안 맞으면 안 되네.
아니, 이게 밸런스가 안 맞아서.
밸런스가 안 맞아 지금. 아니 밸런스가 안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불이 한쪽으로만 쏠리잖아.
음. 음.
응?
지금 불 있는 데만 이렇게 꺼져가지고 거기가 타니까.
음, 그럼. 응.
자, 계란찜으로 갑시다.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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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좋았어.
저어서 어느 정도 굳으면 그때 말아. 예? 그때 불 살짝 낮춰가지고 그때 말아. 저, 일단은 저.
안 돼, 안 돼, 이거.
어?
도저히 이게, 이게 안 맞을, 맞을 수가 없어요.
이게 밸런스가 맞아야
어, 저쪽에서.
어.
되는데
그랬어.
응?
지금 불 있는 데만 이렇게 꺼져가지고 거기가 타니까.
음, 그럼. 응. <laughs> 냄새도 아니야.
이게 그리고 휴대판이 얇으니까 이게 울그락불그락 돼버려, 열에 의해서.
음. 맞아요. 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음. 그건 맞아.
얇게 얇게 하면은
최대한 그렇게 해서 말을 하니까 저렇게?
얇게 해야 되네.
그러니까 얇게 해야 된다니까. 가만히 있어봐. 이게 좀 더, 더 굳어야지 뒤집을 수가 있어. 아직.
절대 안 되는 거야, 절대 안 돼.
음.
그래.
와.
야, 심각하다.
사실 슬퍼? <laughs> 사실 내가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 무모하다 그랬지.
갑자기 유튜브 찍기 싫다.
그치? 아니야, 사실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 이게 열이 일단 이게 판판하지 않은 계란말이는 절대 불가능.
응.
너요? 네.
응. 됐어, 너, 어, 됐다, 그래.
이거 온도를 확 올려야 돼요. 불을 확 어, 저어야 돼요, 계속.
또 쳐야 돼. 너무 많이 세게 올리지 마요.
딴 데 다 올려야지.
조금만.
음, 이건 어떻게 올려요? 아, 남자들이 시작하기만 하고 이게 뭘 이렇게 또 실망까지 빨리 해. 뭐든 해보면 되지, 안 되면. 아나, 진짜.
어.
포기하면 안 돼.
떡 없듯이 그냥.
미숫가루 있으면 통째로. 별로는 미친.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하지 말고 하셔. 쫄바지 쫄쫄이 입고 와. 그게 나아.
진짜?
<laughs> 알았지?
나도 쫄쫄이 입는 거 낫지?
<laughs> 어? 이런 거 백날 해봐. 안 된다니까? 쫄쫄이보다. 그래.
소갈비를 한 짝 좀 튀겨볼까?
어, 그런 거. 그때 맛있었잖아.
맛있었죠?
그런 거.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거 타잖아.
이제 나는 돌아서. 불라쳐, 불라쳐.
불을 꺼주시오.
꺼라고?
응.
꼼꼼.
뭐예요? 뭐, <laughs> 뭐예요? 이 요리는 무엇?
이러면 다.
사실 나는 안 먹을래. <laughs> 예, 사장님, 시식하시죠. 계란찜입니다.
찜.
찜.
음, 간은 맞네. 아주 좋아요. 음, 간은 아주 딱 맞아 좋은데. 어?
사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사장님 거짓말했네.
아줌마 좀.
<laughs> 간 안 맞네. 싱겁네.
많이 싱거워.
오! 오!